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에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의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창세기 27장은 이삭이 맏아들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그 사냥감을 찾으러 나간 사이에 이 리브가가 그의 둘째 아들 야곱에게 에서의 복장을 하고 염소 고기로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 이삭에게 나아가 축복을 받게 합니다. 이삭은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면서 야곱에게 모든 축복을 다 쏟아 부어주게 됩니다. 나중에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는 모든 사정을 알게 되고 자신의 축복권을 가로챈 야곱을 미워하며 야곱을 죽이리라 결심합니다. 야곱을 죽이겠다는 에서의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사람을 보내어 야곱에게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서 한을 풀려고 하니 빨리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집에 피신해 있어. 네 형의 분노가 풀리면 그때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삭은 이삭에게 야곱을 라반에게 보내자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급히 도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별은 어머니 리브가와 이 아들 야곱의 이 땅에서의 영원한 이별이 되고 맙니다. 27장 1절에 보게 되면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또 2절에도 보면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런지 알지 못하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삭의 나이가 대략 137세쯤 되던 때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던 때가 야곱의 나이 약 77세 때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앞장인 26장에 보게 되면 26장 34, 35절에서 에서가 40세의 이방인 아내들을 얻어서 이삭과 리브가의 근심이 되었더라라는 내용에서 보듯이 에서의 결혼이 약 40세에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26장 마지막 절과 27장 1절 사이에는 약 37년이라는 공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성경이 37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서 완전히 침묵하고 있는 것은 이삭과 하나님의 영적인 교제가 단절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일어난 사실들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과의 어떤 영적인 교제가 끊어지면 거기에 대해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종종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믿음의 침체기에 빠질 때 침묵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고 애굽 여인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은 후 약 13년 동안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중단된 것이 창세기 16장 마지막 절인 16절 그리고 17장 1절 사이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아브라함에게 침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윗도 그러한 경험이 있음을 성경을 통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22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사울을 피해 도망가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때도 잠잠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칭찬을 들은 사람이었으나 그도 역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아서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거룩한 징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불순종하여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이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는 또 다른 응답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어려움에 닥쳐서 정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전혀 응답하시지 않는 것은 먼저 우리 자신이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끊어졌는지를 돌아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를 인내하게 하사 네가 얼마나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보자라고 시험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애굽 여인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던 것은 분명한 아브라함의 잘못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이삭과 리브가가 맏아들 에서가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다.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아버지 이삭과 리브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너무 크다 보니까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방 여인을 만나서 결혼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방의 종교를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상을 숭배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에서가 이방 여인을 결혼한 것은 에서가 우상을 숭배함으로 그들에게 큰 근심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찌 되었던 하나님께서는 이삭과 리브가의 잘못으로 인하여 에서가 하나님을 떠난 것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 부모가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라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 약 400여 년간의 침묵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구약 말라기서가 주전 약 430년쯤에 기록된 것으로 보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신약까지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침묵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침묵의 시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며 기도해도 여전히 응답하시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침묵이 우리를 버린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영원히 잊어버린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며 다만 우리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향한 더욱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때 우리가 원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그럴지라도 어느 것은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의 필요가 아닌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어느 것은 즉시 응답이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 그러면 응답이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라면 빨리 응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정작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거 없으면 죽습니다라고 하나님이 이 어려움과 위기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먼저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잘못했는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끊어졌는지를 돌아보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아야 했을지라도 하나님과 계속 영적인 교제를 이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래서 그것을 잘 극복할 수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인내하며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27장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단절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계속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응답을 생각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늘 인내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그래서 오늘 또 인내하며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